2020년 4월 셋째 주 예배를 하나님께 올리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4장 22절로 33절입니다. 신약성경 24페이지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제목으로 설교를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불후의 명작 벤허라는 이 영화를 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벤허의 원 제작자인 그가 이 성경은 거짓이고 부활은 거짓이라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성경 말씀을 읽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서적을 통해서 논문을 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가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하나님께 은혜를 받게 됐고 예수님이 진정한 구원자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그 후에 이 벤허라는 이 영화를 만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과연 이 성경이 거짓이라면 어떨까요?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왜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바로 첫 번째로 우리 예수님은 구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천하의 다른 이름으로 구원 얻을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에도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주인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시요 우리의 생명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바라본다는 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첫째로 본문 27절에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듣고 믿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이유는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말씀을 들을 때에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28절에 보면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에 올라오라 하소서 하니, 바로 우리의 삶을 예수님께 맡겨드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실 때에 베드로가 주여, 만약 주님이시거든 나를 물 위에 걷게 하여 주십시오. 말씀에 맡겨드리는 삶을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29절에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로 예수님을 향하여 한 발짝 한 발짝 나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나의 삶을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예수님을 향하여 한 발짝 나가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왜 실패할까요?
그리고 왜 실패했을 때 예수님을 바라보셔야 하는 거예요? 본문 30절로 31절에 보면 바람이 불고 무서움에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적은 자들아 왜 의심하느냐 하시고, 바로 우리가 의심할 때, 예수님을 바라보지 아니할 때에 우리의 삶은 실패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의 삶은 만족된 삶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시간에 지금 예수님을 바라보시고 계십니까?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봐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시요, 예수님은 우리의 삶의 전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누구를 바라보십니까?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어디에 두십니까? 그리고 그 삶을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 크리스찬들은 바로 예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바라봐야 될 이유에 대해서는 앞 본문에서도 설명한 것 같이 우리의 구원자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모든 삶의 실패에서 절망에서 소망으로 바꿔주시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새로운 소망을 가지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간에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님은 우리의 구원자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실패의 인생에서 새로운 삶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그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이 넘치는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전에 헌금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시간에 거룩한 날 북주의 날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귀한 헌금을 드렸습니다. 이 헌금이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 헌금 드린 손길에 날마다 날마다 감사의 제목이 차고 넘치게 도와주시고 건축 헌금 드린 손길에 교회와 가정의 건축의 역사가 나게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또한 성경 헌금 드린 손길에 꾸어줄지라도 꾸임을 당하지 않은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성미로 드린 손길에 그 가정의 일용할 양식이 날마다 차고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십일조 드린 손길에 말라기서 3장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의 창고가 차고 넘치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축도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십니다. 우리의 실패자 인생에서 새로운 전환점이 되어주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새로운 점이 전환점이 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모든 예배드리고 돌아가는 성도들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되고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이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는 발길 발길마다 주님의 평강이 함께하실지어다.